안녕하십니까. 이 책 마흔 인생 2막을 평생 현역으로 사는 법의 저자 김은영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1장 1꼭지 인생2막 어디서부터 어떻게 준비할까를 낭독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책에서 다 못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일반적인 사회통념 프로세스에 따라 공무원, 공공기관, 교사, 대기업, 중소기업 등 다양한 직장에 취업을 하게 됩니다. 일부 사람들은 첫 시작부터 자영업에 뛰어들거나 창업의 길을 걷기도 합니다. 그나마 취업하여 조직 속에 들어가는 사람은 학교에서 성적이 우수하거나 재능이 따라주거나 아니면 운이 좋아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많은 청년들이 취업 절벽 속에 취업 준비를 위한 재수를 하고 있기도 하죠. 취업을 한다는 것은 월급이라는 소득으로 인해 최소 자신의 하루 약 10시간이라는 시간을 회사라는 조직에 매이게 되는 것입니다. 10시간에는 출퇴근 시간 1시간, 점심시간 1시간이 포함된 것이죠. 취업으로 조직 속에 들어가면 대부분이 자신이 속한 조직에서 주어진 일에 몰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고 우수한 인재로 인정받아 승승장구하게 된다면 아주 멋진 사회생활을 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 시점부터 조직의 울타리 안에 사고가 갇혀 온전히 조직 속에 나가 되게 됩니다. 조직 속에서 수행해야 하는 프로젝트에 몰두하다 보면 바깥 세상이 바뀌고 있다는 것을 보면서도 막상 생각으로 끝나고 다시 프로젝트 속에 빠져들어 온 신경을 집중하게 됩니다. 결국 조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 자신의 시간을 희생하게 됩니다. 빡빡한 프로젝트 일정을 맞추기 위해서는 연장근무, 휴일 근무를 마다하지 않습니다. 프로젝트가 진행됨에 따라 프로젝트의 형체가 보이면서 더 열심히 해야 하겠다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 결과 완성되었을 때는 뿌듯함과 동시에 이루 말할 수 없는 성취감에 도취되게 됩니다. 회사 생활은 이처럼 프로젝트에 매료되고 이상 없이 나오는 월급으로 인해 생활하는 데 이상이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회사라는 조직에 있을 때 얘기입니다. 회사는 취업 이후의 당신의 나머지 인생 전부를 책임져 주지는 않습니다. 조직에서 떨어져 나와 매월 나오던 월급이 끊기는 순간 그때서야 자신이 이제까지 무엇을 위해 내 젊음을 희생했나 하는 생각에 무능력한 자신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퇴직을 해서 수입이 없어져도 생활 습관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퇴직 후 1, 2개월은 가족이 당신의 행동을 지켜볼 것입니다. 그동안 가족을 위해 돈 번다고 고생했는데 좀 쉬어야지 하면서 말이죠. 그러나 3개월째가 되면 가족은 이제 매월 생활비를 어떻게 할 거냐고 재촉합니다. 퇴직하면서 받은 퇴직금과 저축해둔 돈을 깨기 시작하면 얼마 안 가서 고갈이 될 것입니다. 그나마 퇴직으로 실업급여를 받게 되면 기간만큼은 가족에게 기다려봐라 하면서 다소 근심을 덜게 되겠죠. 결국은 퇴직 후 자신이 하고 싶었던 욕망, 소망과는 달리 실업급여 받는 동안 재취업을 해서 다시 소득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앞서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회사에서 임원으로 근무하다가 퇴직한 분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는 얘기입니다. 신분이 임원이었거나 생활하는 소비 수준도 더 높겠죠. 임원으로 퇴직한 분이 택시기사를 한다든가 퇴직 후 자격증을 따서 보일러공으로 일을 하면서 인생 후반 삶을 살고 계신 분이 얘기를 듣고 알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러한 직업을 하는 데는 가족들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화려했던 과거와 결별해야 하는 것이죠. 여기서 두 가지 부류로 나누게 됩니다. 첫 번째는 조직에 있을 때 조직에서 벗어나서 자신의 조직을 만들겠다는 부류와, 두 번째는 그냥 조직에 남아 끝까지 가보자 하는 부류입니다. 첫 번째 부류는 어떻게든 처해진 환경을 이겨내는 자신만의 조직을 만들려고 하고 있거나 성공하여 자신만의 조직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나 두 번째 부류는 중간에 밀려서 조직에서 나가게 되거나 저처럼 끝까지 가봤는데 결국 인생 후반이 문제가 되는 부류입니다. 저는 첫 번째 부류이건 두 번째 부류이건 간에 자신만의 버킷리스트를 작성해보라고 권합니다. 아마 버킷리스트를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작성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 자신이 마음에 와닿아 작성해본 적이 없으니까요. 조직에 들어가서 일하게 되면 조직의 목표가 마치 자신의 버킷리스트에 있는 목표인 양 프로젝트의 모든 열정을 쏟게 됩니다. 그 시간이면 상사나 동료들과 인간관계를 쌓고 회사 생활에 충실하지 하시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깨어있는 누군가는 퇴직 후 또는 인생 후반을 위해 자신의 버킷리스트를 적고 열정과 도전으로 자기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취업 포탈 사람인에서는 직장인 10명 중 1명 정도가 퇴직 후를 위해 자기개발을 하고 준비한다고 합니다. 당신도 그 한 명이 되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인생 후반을 겨냥한 자신의 버킷리스트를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늦었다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지금이 바로 당신이 실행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 버킷리스트 속에는 가장 쉽게 이룰 수 있는 일을 선정하거나 또는 함축된 자신의 비전을 만들고 매일 아침 일어나 종이에 15번씩 적어보십시오. 이 방법은 미국의 유명한 딜버트 만화가 스콧 애덤스 작가가 실행한 것이지만 목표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모두 적용이 됩니다. 저는 은퇴 후 책 쓰기에 도전하면서 버킷리스트 50개를 적고 함축된 비전을 만들어 하루 20번 이상을 종이에 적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씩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잘 알려진 김밥 글로벌 CEO 김승호 회장의 경우에는 하루 100번씩 쓰라고 합니다. 그 쉬운 일을 왜 못하냐는 것이죠. 여러분도 쓰기 마법에 도전해보세요. 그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 후반 씨앗이 자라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작가 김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